이거 봐, 왜.
먹어, 텐트 먹어.
<laughs> 누가
텐트 먹어. 텐트 먹어. 텐트 안 먹어.
근데 얘 멋지다, 그래도.
어제 텐트 귀여워, 아빠.
안 귀여워. 여기 뿔,
텐트 안 나네.
여기다 물 넣어보자.
아,
안 커지도 보여줘.
알겠어. 헉? 또 싸운다.
자, 여기 젤리 하나 더 있는데 왜 그, 이, 이게 더 맛있나 봐.
그런가 봐.
이거 영양소가 되게 많이, 이, 이 영양소는 이게 더, 이거보다, 이거보다, 이거, 이거보다 이게 더 많이 들었나 봐.
아직 먹어.
그런가 봐. 어? 먹지 마! 하고 싸운다.
야, 그거 갖고 싸우냐?
야,
자,
진짜. 단체로 먹어. 이거 먹어.
와, 엄청 커.